1927년 10월 미국 시애틀 앞바다에서 미국의 증기화물선 마가렛 달러호에 의해 표류된 한 일본 어선이 발견됩니다. 선내에서는 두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는데 한 구는 이미 백골이 되어 있었고 한 구는 다리가 없었으며 배 전체에 어마어마한 시체의 냄새가 풍겼습니다. 이 배는 곧 1926년 12월 일본 치바현 앞바다에서 실종된 료에이 마루호임이 확인됐습니다. 백골의 시체는 두개골이 부서져 있었고 주방실에 있던 석유캔에는 사람의 팔이 들어있었습니다. 문제는 료에이 마루호는 출항할 때 12명의 선원이 타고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어디로 갔으며 또 일본에서 어떻게 미국까지 오게 된 것일까요? 료에이 마루호는 와카야마현 와부카촌 선적 소속의 어선으로 42톤의 소형 동력선으로 1924년 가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어선들은 무선 통신 장비가 없었고 료에이 마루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1926년 12월 5일 카나가와현의 미우라시 미사키 어항에서 출항했는데 치바현 조시시 앞바다에서 악천후를 만나게 됩니다. 료에이 마루호는 이를 피하기 위해 12월 6일 오전 조시항에 다시 들어왔고 선장은 엔진을 재정비한 다음 다음날 오후 다시 출항하여 대략 100km 해역에서 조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조업을 마치고 미사키항으로 돌아올 예정이었으나 12월 12일 오전 갑자기 엔진의 크랭크 샤프트가 끊기면서 운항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료에이 마루호는 만들 때부터 기관에 결함이 있었고 항해일지에도 일단 방법을 생각해보자, 할 수 없이 보조돛을 올리고 운 나쁘게 불어오는 서풍에 배를 흘러가게 내버려두자 라고 적은 것으로 유추해볼 때 별다른 조치 방안이 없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바람은 선원들의 마음처럼 불어주지 않았습니다. 서풍은 멈출 생각을 안 했고 이들은 꼼짝없이 15일까지 표류했습니다. 마침내 계절풍이 멈췄을 때 이들은 이미 조시항으로부터 무려 1600km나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이날 처음으로 북쪽에서 오는 20톤급의 어선을 보고 물고기 모양의 깃발인 후라이키를 올려 표류 사실을 알렸지만 해당 어선은 구조 신호를 못 본 채 지나쳐버렸습니다. 12월 16일 오전 7시와 10시에 각각 기선을 목격하여 다시 후라이키를 걸고 불까지 피웠지만 이 역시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서풍은 계속해서 세차게 불었고 이를 본 료에이 마루호의 선원들은 역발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선장 미키 토케조는 26일 마침내 하나의 결단을 내립니다. 그것은 바로 바람을 거슬러 일본 본토로 돌아가기보다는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미국까지 가기로 한 것입니다.
목적지를 미국으로 정했지만 항해는 생각만큼 순조롭지 않았습니다. 선원들 역시 쉽사리 미국 땅을 밟을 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미국행을 결정하기 전 항해일지에서 이미 일본으로의 귀환을 포기한 듯한 기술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료에이마루호의 식량은 꽤나 풍족하게 있었습니다. 당시 식량은 쌀 240kg, 간장 5리터, 된장과 부식, 기타 채소와 조업한 참치, 상어, 오징어 등이 있었습니다. 선장은 4개월 정도는 버틸 식량이라고 생각하였고 표류하는 중에도 새나 해초를 캐고 낚시를 하여 식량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 외의 상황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바람에만 의지하여 표류하는 상황이었고 기관 수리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해버립니다. 표류 3개월 차인 3월 5일 끝내 식량이 모두 떨어져 버립니다. 결국 선원들은 나무 판재에 유서를 작성했습니다. 선원들은 배가 침몰하더라도 유서만큼은 육지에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무 판자에 유서를 작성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각자의 이름을 적은 봉투에 머리카락과 손톱을 잘라 보관하기도 했습니다. 식량이 떨어지고 난 후 선원들은 각기병과 영양실조로 쓰러져 갔습니다. 그리고 3월 9일 기관장이 처음으로 사망합니다. 이후 차례차례 선원들이 쓰러졌으며 4월 19일 미키 선장과 선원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 사망합니다. 사망한 선원들은 모두 수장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1927년 5월 11일의 항해를 마지막으로 이후의 기록은 더 이상 료에이 마루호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났는지 료에이 마루호는 표류한 지 10달이 지난 1927년 10월 31일 미국 시애틀 앞바다에서 화물선에 의해 발견됩니다. 일본 영사관을 거쳐 확인한 결과 료에이 마루호임을 확인했습니다. 미키 선장과 선원 마츠모토의 시신이 발견되었고 이들은 화장하여 유품과 함께 유족에게 전달됐습니다. 선체는 유족들의 인도 거부로 미국 땅에서 불태워졌습니다. 단순한 어선의 표류 사고라 하기에는 의문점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선박 조난 사고는 배가 침몰하면서 사건의 경과를 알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료에이 마루호는 모든 선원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사히 미국 서해안에 도착한 점과 항해일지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 사고의 원인과 경과가 확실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료에이마루호 사건은 매우 이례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일본 기상학자는 항해일지를 근거로 료에이마루호의 경로를 재구성해 본 뒤 어선이 미국에 도달하는 것은 콜럼버스가 미국 대륙을 발견하는 것 이상으로 곤란했을 것이라고 판단한다고 말했습니다. 료에이 마루호는 단순히 우연으로 육지에 닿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죽은 선원들의 영혼이 료에이 마루호를 육지로 이끌었던 것일까요? 이 모든 것은 모두 풀리지 않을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